경남 창원 성산구를 지역구로 하고 있는 허성무입니다. 어, 제가 지역 발전과 관련된 부분을 맡게 된 거는 아마도 이제 경남도 부지사나 창원시장을 경험했기 때문에 지역의 절박함이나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이제 몸으로 느끼는 부분을 잘 전달하고 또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들을 극복하는 방향들을 좀 같이 논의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걸 맡게 됐는데요. 어, 뭐 지금 지역 소멸 이야기가 가장 큰 이슈로 이야기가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맞춤형 지역별 성장 전략이라든지 또 행정 분야에서는 재정분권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되고 있고, 또 지역을 쉽게 이렇게 발전시키기 위한 한 방법 중에서는 규제 샌드박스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단순한 규제 샌드박스가 아니라 아주 메가한 규제 샌드박스 이런 논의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이야기들을 많이 풀어낼까 그렇게 합니다. 뭐 지역 소멸 부분은 뭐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이미 모두가 잘 알고 계시는 부분입니다만은 산업도 인구도 지금 모두 수도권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역이 느끼는 공포감은 서울에 또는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는 분들, 특히 수도권이 충청까지 확대되면서 이쪽 지역에 계신 분들은 사실은 이게 말로는 듣지만 몸으로는 거의 체감하지 못합니다. 현장에 있지 않으면. 제가 그 부지사를 할 때가 이천십 년도, 십일 년도고요. 지금 시장을 할 때가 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입니다. 지방에서 정책을 다룰 때 그 느끼는 좌절감이나 공포감 같은 게 있습니다. 이, 이 수도권 블랙홀에 대해서 빨려 들어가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지방을 한번 버텨보려고 할 때 대안이나 수단이 별로 없다는 거죠. 어, 그리고 정부나 또 중앙에 있는 분들을 설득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고, 단순한 우리가 반도체 클러스터 이야기할 때도 그렇잖아요. 지방에도 반도체 이야기를 하면 누가 사람이 가냐, 인력이 가냐, 당연히 수도권이지. 이런 뭐 간단한 논리로 정의되어 버리는 거죠. 이럴 때 느끼는 그 좌절감이라는 게 너무너무 큽니다. 그 지역 균형 발전과 관련돼서는 지금의 특히 이제 포항에서부터 여수, 광양, 그리고 지금 목포까지 확장되어 있는 기존에 이제 이렇게 동남권 벨트, 소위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표현을 하면은 임해공업단지라는 이 논리, 박정희 시대의 분권 정책이 수명을 다한 지는 오래됐고, 지금의 뭐 정부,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정부든 윤석열 정부든 그런 균형 발전을 위한 분권 정책은 오히려 그때보다도 더 못한 것이 아닌가. 예, 노무현 정권 때를 빼고 나면은 어떤 정권도 박정희 때보다도 오히려 더 후퇴된 그런 인식과 수준을 가지고 있지 않는가 하는 것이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체감입니다. 결국 이렇게 느끼는 많은 문제는 산업의 균형 배치, 산업의 균형 발전 없이는 지역 균형 발전은 요원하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산업균형 발전에 대해서 주장하면서 지역균형 발전도 모색되어야 한다는 방점을 두고요. 특히 이제 인구 소멸이라는 게 결국은 지역의 산업을 균형 있게 배치할 때 지역의 소멸을 좀 이렇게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봅니다. 특히 뭐, 어, 과거의 전통 산업은 아까 전에도 뭐 다른 분들도 말씀이 계셨지만은 중국의 가성비 때문에 지금 뭐 석유화학이라든지 철강 다 어려워져 있고, 조선은 뭐 극단의 한계적인 경쟁력을 지금 펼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전통 산업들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무엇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것인가 하는 부분은 결국은 미래 산업들과의 적절한 융합과 조화 속에서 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런 면에서 좀 더 우리가 지역에 대한 고려, 배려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지역 맞춤을 위해서 기존에 이제 각 지역들이 저, 전략적으로 채택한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너지 산업 중에서도 재생에너지라든지, 광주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산업이라든지, 전북은 이천칠, 이천팔 년, 이천칠 년부터 채택해서 가는 게 뭔가 탄소 소재 산업입니다. 지금은 그게 전국적으로 전북이 가장 경쟁력을 이미 확보한 거고요. 충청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산업들로 가고 있는 거고, 그게 비하면 부울경 같은 경우에 신산업이 없습니다. 그냥 전통 산업을 어떻게 고도화하느냐 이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각 지방에 여러 가지 주어져 있는 이런 한계와 또 미래에 대한 비전들을 어떻게 잘 지원하고 균형 있게 만들어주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같이 갈 필요가 있지 않느냐. 특히 우리가 최근에 굉장히 이야기 많이 하는 게 미국의 조선산업의 몰락과 항공산업의 부진의 교훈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된다는 이야기가 지금 굉장히 강조해서 많이 말씀되고 있는 거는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의 지역 경제나 산업에 대한 시사점을 좀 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제 재정분권에 대해서는 지방 같은 게 절박합니다. 이게 뭐 거의 노예 수준의 재정이거든요. 뭐 다 의원들 하시면 아시겠, 많은 경험 하셨지만은 지방자치단체장들이나 고위공무원들이 의원실마다 동냥하듯이 오지 않습니까? 의원실에 오기 전에는 어디를 갑니까? 각 부처를 찾아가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재정분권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좀 구체적으로 일어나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은 법인세의 차등화가 필요하다. 물론 뭐 기재부나 국가 차원에서는 절대 불가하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이제, 어, 충청권까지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에 대한 법인세 차등 문제가 이 결국 산업의 지역으로의 유인에 큰 영향이 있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화두를 가지고 진지하게 좀 고민을 해 주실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기회발전 특구를 이 정부에서 이야기하는데 이 정부에서는 그나마 지역 균형 발전에 조금 도움이 되는 방식이긴 한데, 어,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규제 완화, 지역에 대한 특히 규제 완화 부분은 좀 더 대폭적인 판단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가지면서 이런 화두를 가지고 어, 앞으로 좀 같이 논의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오 분 됐나요? 예, 마쳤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